황영웅 가수님께서는 자신의 첫 미니 앨범 가을 그리움으로 헌터 차트에서 골든펠을 수상하셨습니다. 그의 앨범은 발매 초기에 놀라운 판매량을 기록하며 황영웅 가수님의 음악적 재능과 팬들의 열정적인 지지를 입증하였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음악 여정은 매우 인상적이며 그의 앨범 가을 그리움은 다양한 감정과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울려 퍼지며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달합니다. 황영웅 가수님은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황영웅 가수님은 앞으로의 활동 계획에 대해서도 언급하셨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더욱 확장하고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탐험하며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자 합니다. 그의 음악은 감성적이고 진정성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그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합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이러한 열정과 헌신은 그가 앞으로 이루어낼 성취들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그의 음악 여정은 계속해서 이어지며 그는 계속해서 자신의 음악과 이야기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음악적 여정과 성취는 우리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람들이 번 수상은 황영웅 가수님에게 단순한 상이 아니라 그의 음악적 재능과 노력을 인정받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그는 이 성공을 계기로 자신의 음악적 경계를 더욱 확장하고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통해 더욱 다양한 층의 청중들과 소통하고자 합니다. 그의 음악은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으며 그의 창의적인 접근과 음악적 실험은 그를 한국 음악계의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할 것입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그의 음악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영감과 감동을 전할 것입니다. 그의 성공은 그의 재능과 열정의 증거이며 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로 많은 사람들을 매료시킬 것입니다.